안 돼, 그만 먹어. 피망이가 중성화 수술을 하고 왔는데 컨디션이 어떨지 한번 봐야겠어요. 피망아, 누나 왔다. 누나 왔어, 누나. 우리 애기 기운 없는 거 봐. 우리 애기 기운 없는 거 봐. 피망, 누나 왔어요. 앉아봐, 누나, 누나. <laughs> 뭐야, 너 앉아봐, 피망, 앉아봐, 앉아, 앉아. 피망, 앉아. 어, 누나 보고 싶었어. 아이고, 아이고, 활발해, 활발해. 아주 활발하네요, 아주. 피망이 땅콩 어디 갔어, 땅콩? 피망아, 네 땅콩 어디 갔어? 땅콩 어디 갔어? 이거 갖고 놀 거야? 어? 어디 갔어, 피망아? 잘 노네요, 그래, 다행히. 근데 왜 자꾸 짖는 거? 화가, 화가 났니, 혹시? 피망이 땅콩이 없어서 화가 났어? 화가 났나봐요. 자꾸 짖어. 앉아봐, 앉아봐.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너무, 너무, 너무. 자꾸 안아달래요. 아휴. 피망이 그래도 잘 받고 왔네. 그 생각보다는 애가 정말 활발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활발해, 활발해, 피망이.
엄청 잘 다녔어. 와서도.
어, 되게 잘 다 따라, 따라다니네. 피망아. 아빠도 왔다, 아빠. 아빠, 피망 아빠 왔다. 아빠 왔는데? 피망 아빠 왔잖아, 아빠. 아빠 쌩 깠어. 아빠 쌩 까고 밥, 물 먹으러 간 피망이. 그래도 건강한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수술이 엄청 잘 돼가지고 선생님도 걱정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잘 회복해서 산책을 빨리 나가야겠어요. 피망. 안녕해, 안녕, 피망 안녕해, 안녕. 아이고, 신났어.
<laughs> 쟤 왜 이렇게 짖지 요즘에? 신나나봐. 산책 가야겠다.
산책 못해.
안고 산책하면 되지 않을까?
아니 그럼 애가 힘들지 않을까?
알겠어. 너무 신나대 지금. 우, 지금 땅콩 제거 수술해서 너무 우울해서 그래.
앉아. 귀가 이렇게 뒤집었어 여기. 피망. 앉아.
건들지 말래. 열받는데.
코. 그렇지, 잘했다.
어떻게 빼, 빼주면 안 된다니까 아빠.
근데 귀가 이렇게 꼈어.
어머, 귀가 꼈어.
그래서 이렇게 뛰어. 어머.
어머, 우리 귀가 꼈어 여기? 어머, 어디 봐봐 어디.
귀가 크니까 이게 띄우다가 엄마가 실수로. 어머 미안해 어떡해.
어머, 귀가 꼈어. 어떻게 망이 귀가 꼈어. 아이고 아팠겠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그래서 불편해서 짖었어. 잘했어 잘했어. 피망 아프면 안 돼. 알았지? 저리 가 이제.
피망이 앉아.
저리 가서 놀아 이제 누나랑.
코. V. 피망 돌아.
옳지.
손 쓰여. 그렇지. 여기 엎드려.
옳지. 어.
빵! 아이고 잘했다.
<laughs> 잘한다 내 새끼.
잘했어요. 피망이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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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망아 하우스.
<laughs> 얘 집 위치가 바뀌어서 지금 헷갈려.
하우스. 그렇지, 거기도 하우스긴 해.
<laughs> 그래, 거기 하우스 맞아.
거기도 하우스긴 해.
여기도 하우스, 저기도 하우스.
저기 하우스, 저기 하우스. 피망 저기 하우스. 피망 오케이 하우스. 하우스.
아, 이렇게 내 새끼.
잘했다. 하이파이브. 아이고 잘했다.
어, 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되게 활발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안아줄게, 안아줄게.
피망이 중성화 수술을 했는데 너무 잘 놀아요. 신났어, 신났어, 완전. 너 누가 오늘 보면 그냥 방석 그거 뭐야, 쿠션만 하고 있는 줄 알겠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주. 얘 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밥 잘 먹을까?
잘 먹을 것 같은데? 아까 점심을 잘 먹었어.
그래. 밥 줘보자. 희망아, 식욕이 없다 그랬잖아. 희망아, 맘만 먹자. 십 분 빨리 밥만 먹자. 이거는 닦아야 되고.
오늘은 원래 주던 거 반 정도만.
처음에는 조금만 주라 그랬으니까.
오케이, 그냥 앉아. 그렇지, 가만히 있어. 어, 피망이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먹어.
<laughs>
너무 잘 먹는데?
희망아. 아니, 분명 못 먹는다 그랬는데? 희망아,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식욕이 없을 거라고 원래 먹는 거 삼분의 일 아니면 반 정도만 주라고 하더라고요. 안 줘도 되는데 배가 고파 하면은 주라 그랬는데. 어머, 다 먹었어 벌써. 그냥 물 줄게, 물. 물 줄게, 물. 설거지 안 해요, 물 묻혀서. 잘했어. 잘했어. 망이 잘했어. 어디가 망아? 코끼리랑 놀 거야? 피망아, 피망아, 피망아. 뭐 주는 줄 알아, 부석 소리 나니까. 피망.
왜 아빠 어디 가?